갑시다. 호잇. Wow, pentakill. 자, 여러분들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꼬꼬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나는꼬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티비 서버로 아칼리가 buff를 먹는다 소식이 있어서 후다닥 달려왔어요. 이번 아칼리 buff 소식은 아칼리 Q 오연 투척검 데미지가 삼십, 오십오, 팔십, 백오, 백삼십에서 삼십오, 육십, 팔십오, 백십, 백삼십오로 증가가 되었어요. 보시면은 그냥 총 피해량이 오가 증가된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근데 이 오 증가가 되게 큰 게 아칼리 Q 한번 쓰면 원거리 minion이 피가 삼에서 사 아니면 오 이렇게 남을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아칼리 Q buff가 된다면 아칼리 원거리 minion한테 Q를 쓰면 무조건 이제 한 방에 clear가 된다는 점. 이건 은근 좀 약간 짜잘짜잘한 buff긴 한데 라인 clear에 되게 좋은 buff예요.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번 피브이 서버로 한번 플레이할 예정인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et it. Nice. 제발 제발. 아, 정글 뭔데 또. Hi hey hey 삼피 mid please my mid 고수. Sorry. 아, 아 오케이. 하지만 한 번 더 남았어. Hey hey 오피 my top please top 고수. 에 야스오네. 야, 이 조합 진짜 너무했지. 이건 이건 좀 에바지. 이번에 바뀐 게 아칼리 Q 데미지가 오 증가된 거랑 그리고 아칼리 E가 마오피로 바뀐 거. 어, 형 빵리씨 빵리씨. 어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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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간다고? 고독하다. 아칼리 정글 잡을 수 있겠지? 너가 날 이길 수 있겠냐 친구야? 아니, 넌 날 못 이겨. 이 자식 딱대 이 자식아. 설마. 아, 설마. 으! 어, 리븐 보여주나? 요네 솔킬? 어, shit. 리븐 죽겠는데? 피하고 nice moving. 가는 중 가는 중. 지금 jungler 빡 딸리는 중. 기다려. 어. 호도도도도 nice. 정글 차이. 내가 얘는 못 이길 것 같은데? 아, 아, 귀환. 잠깐만, 귀환. 오케이. 아! 야, 잠깐만, 뭐야, 이거. 뭔가 스틸 나온 것 같거든? 야, 야, 야. 야, 일로와, 일로와. 너 죽었어. My shield, my shield, my shield, my shield.
Nope.
나이스 정찰. <laughs> 와, 상대방이 미드 요네네. 미드 아칼리 대 미드 요네. 와, 이거 되게 궁금했거든. 과연 아칼리로 요네 상대할 만한지. 야스오는 그래도 손싸움 약간 비슷하게 좀 할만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요네는 과연 어떨지. 근데 이번에 요네가 되게 버그가 많거든요. 버그가 되게 많아서 궁 모션을 다른 방향으로 또 바꿀 수 있고, 그리고 요네가 분신을 쓰면은 그 제자리로 돌아가잖아요. 그 제자리에 돌아가는 걸 안 돌아가게 캔슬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요네 버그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 있는데 그 버그 이용자만 아니면 할만할 것 같아. 일단 요네랑 라인전 하면서 과연 신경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상대방 도란검이고 저는 인장 샀고요. 일단 약간 야스오랑 비슷한 느낌. 근데 뭔가 Q 그 시전 시간이 좀 길다, 야스오보다. 이제 봤는데 저 존복자네요. 기발론 들었어야 되는데. 아, 존복자 룬이라니 이럴수가. 잡을 것 같은데? 야스오랑 비슷하게 좀 할만하긴 한 것 같은데? 왜냐면 저게 물몸인 것 같아. 약간 아칼리 딜이 잘 들어와요. 얘는 야스오처럼 장막이 없잖아요, 요네가. 그래서 얘가 만약에 일을 쓴다, 분신을 쓰면은 그 분신한테 가는 게 아니라 본체한테 다가와서 기다리면 어차피 돌아올 거야. 그때 약간 딜 넣는 방식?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요네 일 호 아칼리 궁 한번 씹을 수 있구나. 요네가 약간 이 잡았고 어차피 본체 돌아와요. 이렇게 평타. 야, 요네 쉬운데? 그리고 더 웃긴 건 내가 warding 박은 곳에 아이번이 숲으로 만들었네. 근데 확실하게 요네가 라인전이 까다롭지 않은 게 야스오랑 다르게 뭐 미니언을 이용한다든지 그런 게 없어요. 어? 이걸 들어와? 들어오면 죽어야지. 어? 어차피 돌아오는데? 어차피 돌아오잖아 너. 어, 어차피 돌아오는데 왜? 그거 더 죽이러 쓰는 거 아닌데 친구야? 나이스. 이 좀만 기다렸다가 지금 궁 차! 에이씨, 저 사람 요네 충 아니야 이거? 아니 요네가 여기서 일을 썼잖아요. 어차피 분신은 여기 있고 본체는 여기 있는데 약간 요네를 쓸 줄 모르는 친구구만. 그럼 어떡하겠어. 후드로 맞아야지. 와, 십삼 분 걸려서 Q 잡은 보람이 있네. 와, 잡았는데? 이거 요네 무한솔킬이다. 이건 레벨 이 렙 차이에다가 요네가 들어오잖아 이렇게. 음, 지나갈게요. 센이 되게 잘 크긴 했거든? 근데 뭐랐나? 호호! 큐비 콤보 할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핑이 이백이거든요. 이백. 그래서 상대방이 무빙하면은 그게 예측으로 좀 비슷하게 맞춰야 돼서 어쩔 수 없이 Q를 못 맞춰요.
If they're smart, they're scared.
반갑습니다. 어? 갑시다. 호잇! 와우, 펜타킬. 음.
Heard you were tougher.
와, 십팔 분에 상대방 서렌 지지. 무난하게 승리했네요. 지지.